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케프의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신제품 이름, 이걸 기억하시는 분들은 오디오 꽤 오래 하신 분이라고 생각하셔도 대략 맞겠습니다. 코다, 코다의 W 버전, 그러니까 코다 W라는 신제품이 출시됐어요. 뭐 그런 히스토리 모르고서 그냥 어, 케프의 엔트리급 액티브가 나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제품의 특성, 성능과 함께 배경 히스토리까지도 알고 들으면 이 제품에 대한 좀 더 많은 게 보이게 되실 겁니다. 잠시 보면 최근 오디오의 삼 대 조류 같은 게 있어요. 제 나름대로 정리한 거라고 할 수도 있는데, 특히 이천십 년대 이후 뚜렷해진 경향이 뭐냐면 액티브 스피커, 그리고 올인원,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오디오, 이 세 가지가 중복이 된 그런 제품들이 꽤 많은 사용자들의 지지를 받고 롱런을 하는 경우도 꽤 많이 보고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잘하는 집은 이미 오랜 히스토리와 그에 기반한 기술들이 확보된 이런 회사들이 저쪽에서는 하이엔드를 만들고 그걸 만든 기술을 그 아래쪽에 있는 꽤 많은 라인업으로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라고 하죠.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또 아래쪽 제품들은 새로 만드는 회사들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효율적으로 그렇게 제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오랜 히스토리와 기술이 축적된 브랜드들이 엔트리급을 만들어내면 가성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케프가 그런 제품 하나 끄집어낸 거예요. 케프의 기존 라인업 뭐 아시죠? 레퍼런스, R, Q, 그리고 위로 보면 뮤온이나 블레이드도 있고 이제 스페셜 버전이 LS50이나 육십, 이런 꽤 많은 라인업을 갖고 있는 브랜드가 케프인데, 제가 보기엔 그래요. 새로운 시리즈를 하나, 엔트리를 하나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전의 제품 라인업 중에 이 제품을 끄집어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 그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제품이거든요. 케프에서 이 코다는 비비씨 프로젝트가 시작되기 이전에 이미 제품이 출시됐었어요. 천구백칠십일 년. 그래서 약 칠십 년대 전체를 그 케프의 오리지널 코다가 시장에서 케프의 이름을 알리면서 팔려나갔고요. 그게 이제 팔십 년대가 되면 버전 이, 삼 쭉 와서 이제 저희가 구십 년대 본 제품은 코다 세븐이라는 제품이 제일 유명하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천 년 넘어서까지 코다 나인, 버전 텐까지 만든 게 그게 한 십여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버전 나인부터는 이제 톨보이형이 됩니다. 근데 그 제품들을 보신 분들은 아마 드물 거고, 그건 국내에 이렇게 제품이 많이 안 들어왔고, 코다 세븐 정도가 사용자들도 꽤 있었고 케프의 엔트리 시리즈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하튼 코다는 케프의 꽤 초기 시절부터 자리 잡았던 그런 시리즈라는 걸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 코다 W라는 제품이 좀 더 반가우실 거예요. 그런 히스토리 모르는 분들은 아, 이 제품이 자그마치 오십 년 전에 만든 그 제품을 다시 리메이크한, 그래서 이 제품의 컨셉을 제가 좀 생각해본 타이틀이 네오 레트로, 그냥 레트로 정도가 아니라 현재 시점에 맞게 꽤 많은 부분을 탈바꿈을 한, 하지만 원래 케프의 칠십 년대 그 컴팩트 스피커, 그것도 꽤 가성비가 높은 그 시리즈의 정신은 그대로 계승된 사실 그게 깨알 같은 케프의 요 유사한 등급의 다른 스피커들하고도 미묘하게 서로 다르게 그렇게 뽑아낸, 기존 제품에는 없는 그 빈 곳들만 채워서 만든 그런 새로운 스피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을 보면 바로 확인이 되지만 코다 W는 UNI-Q 동축 시스템 기반으로 한 two-way 컴팩트 스탠드 거치형 스피커입니다. 십이 세대 최신의 UNI-Q 드라이버를 장착하고 있고요. 트위터의 삼십 와트, mid-bass의 칠십 와트 액티브 앰프를 장착하고 있는, 그래서 앰프가 필요 없고 케이블만 꽂으면 소리가 나는 제품이고요. 이 스펙 자체는 LS50을 따라갔어요. 제품의 등급은 엘에스엑스랑 비교해야 되는데 이 드라이버는 LS50, 그러니까 오 점 이오 인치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mid-bass를 갖추고 있고 트위터는 알루미늄 일 인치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잠깐 보시면 어떤 건 LSX, 어떤 건 LS50. 그래서 제가 교묘하게 중첩이 안 되게 비껴간다고 말씀을 드린 게, 이건 LS50도 아니고 엘에스엑스도 아닌데 가격은 LSX 등급 정도로 맞춘, 서서히 그런 제품으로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여하튼 요 LS50과 LSX 그 둘의 교묘한 조합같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코다 W만의 특징이 한 열 가지나 돼요. 그 특성도 기존 제품하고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우선 UNI-Q 드라이버의 십이 세대를 장착하고 있고, 그걸 드라이브하는 액티브 시스템과 안에서 컨트롤하는 시스템, 이 유명한 엠아이이라고 하죠. Music Integrity Engine, 최적으로 동작하는 그런 디에스피로 스피커가 움직이게 되어 있는 건 엘에스오십이나 엘에스엑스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의 사용자를 어떤 대상으로 받느냐가 잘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phono 입력이 있어요. phono단 외에 다른 알씨에이 입력을 한 조 더 받을 수 있어서 턴테이블과 다른 아날로그 입력을 받을 수 있는 소스 기기, 그렇게 두 개를 다 동시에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영상기기 입력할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도 있고, 피씨를 입력할 수 있는 유에스비-C도 있고, 출력은 서브우퍼 아웃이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사운드의 품질 자체, 이게 좀 독특해요. 디지털 프로세싱을 해서 아날로그 출력하는 이 품질을 최신의 고해상도 디에이씨를 쓰거나 이렇게 설정하지 않고 딱 씨디 음질에 맞췄어요. 그러니까 씨디와 엘피를 동등한 수준으로 재생할 수 있는, 아시겠지만 씨디는 십육 비트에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로 출력을 하잖아요. 그거에 최적화시켰다는 게 독특합니다. 잠깐 그 얘기를 해드리면, 안 쓰면 안 썼지 디에이씨 칩을 썼다 하면 대략 이십사 비트 구십육 최소한, 이십사 비트에 백구십이, 뭐 좀 욕심을 내면 삼십이 비트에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까지 피씨엠을 재생하고 뭐 디에스디까지 지원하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이게 코다 W가 특이한 거예요. 우리는 씨디 음질에 최적화시켰다. 십육 비트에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 해상도에 거기에 최적화시킨 그 포맷에 최선을 다해서, 그러니까 이 상위 bitrate나 sampling rate까지 가서 그걸 완벽하게 재생 못하지 말고 씨디 음질을 베스트로 내는 그런 재생을 한다. 이게 코다 W의 독특한 재생 등급입니다. 여하튼 그런 음질 포맷을 지향하고 있고, 그리고 그거랑 관련해서 독특한 게 블루투스 오 점 사, 최신의 무손실 블루투스 오 점 사를 지원하면서 오 점 사는 블루투스의 등급이고 그 블루투스의 품질이 lossless까지 재생을 한다는 거예요. 좀 이따 음악 들어보시겠지만 블루투스 음질이 꽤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만 돼요. 와이파이를 넣지 않았어요. 이게 좀 독특합니다.
와이파이 그냥 추가하면 되거든요. 와이파이 그냥 하나 추가하지, 무선으로 네트워크 잡을 수 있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이런 메시지예요. 코다 W는 굳이 와이파이 잡고 이렇게 힘들게 네트워크 잡느라 고생하지 말고, 그렇게 쓰지도 않을 거 붙여놓지 말고 간편하게 블루투스로 최선의 음질을 들을 수 있게 했다. 이게 코다 W의 독특한 지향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아까 말한 CD 음질에 최적화됐다는 그런 프로세싱하고 블루투스 오 점 사를 무손실로 재현하는, 그래서 무선 재생과 CD 음질의 최적화, 그리고 phono단 엘피를 최선으로 재생하는 요 포맷 자체가 이 제품의 어떤 강한 시그너처 같은 그런 특성들이에요. 이거는 엘에스 오십이나 엘에스엑스하고는 지향점 자체도 다르고, 그렇게 만든 이유는 제가 보기엔 엘에스 오십으로 대신할 거라든가 엘에스엑스만 사도 되는 거를 그런 특성들에 묻혀서 코다 W가 존재감이 없게 되는 그런 일이 없게, 나는 나만의 세계가 있다. 엘에스 오십이나 엘에스엑스가 대신할 수 없는 그런 나만의 세계가 있다. 이거를 구축하려고 꽤 고심해서 만든 그런 특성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이 제품의 특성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역시 이 직관적인 버튼, KEF Connect 앱으로 세팅을 하고 뭐 블루투스로 음악 재생을 하면 되지만, 또 스피커 가까이 있을 때는 직접 이렇게 만져서 전원을 올리고 소스 선택을 하고 볼륨을 여기서 직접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을 앞에 다섯 개나 뒀고요. 그리고 지금 재생되는 것들이 이렇게 모니터 되게 그 위쪽에 재생 소스 엘이디가 들어와서 그런 걸 모니터해주는 장면도 좀 이쁘게 그렇게 보는 재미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디자인이에요. 케프의 이 등급의 제품들, 뭐 KEF LSX도 Quadrat 쓰고 뭐 이런 다양한 칼라 베리에이션 이런 거 아주 좋은데, 좀 더 클래식하게 그런 신소재나 뭐 새로운 동그란 곡면 디자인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반듯한 육면체 형태를 하면서도 꽤 세련되게 만들었습니다. 칼라가 다섯 가지가 돼요. Curate 컬러라고 하는데 이 제품도 이게 니켈 그레이라고 이렇게 뭐 패턴 하나 안 넣고 약간 무광으로 만든 그런 회색 톤, 어, 이 색깔 되게 멋있습니다. 다섯 가지 색깔을 고를 수 있고요. 이 정작 앞에 패널이 세로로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영국 칠십 년대 스피커 디자인하고 많이 닮았어요. 셀레스천. 그게 처음에 보여서, 그래서 네오 레트로라는 단어가 이렇게 떠오른 이유도 그래서 그랬던 건데, 그 칠공팔공 시대의 독특한 디자인 컨셉을 현 시점의 어떤 기술과 세련미, 그런 칼라 톤으로 그렇게 접합을 시킨 이거 디자이너 아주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주 감각이 뛰어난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스피커는 유선으로만 연결되게 돼 있는데, 이 두 스피커 간 교신한 유에스비 포트가 따로 있는데 삼 미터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이 되게 돼 있고, 옵션으로는 팔 미터짜리까지 그렇게 주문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를 넓게도 좁게도 그렇게 배치해서 쓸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전용 스탠드 에스큐 원이라는 전용 스탠드가 있는데, 이건 지금 시청용으로 임시로 쓴 다른 스탠드고, 전용 에스큐 원 스탠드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고, 여하튼 그런 약 열한 가지나 되는 이 제품 고유의 특성들이 깨알같이 그렇게 배려되어 있습니다. 자, 한 십여 년 만에 보는 이 코다는 과연 어떤 소리를 내는지 음악을 들어봐야죠. 음악 들어보시겠습니다.
I heard you calling on the megaphone. You wanna see me all alone. As legend has it, you are quite the pyro. You light the match to watch it blow. And if you'd never call for me, I might have drowned in the melancholy. I swore my loyalty to me, myself, and I. Right before you lit my sky up. All that time I sat alone in my tower, you were just honing your powers. Now I can see it all. Late one night, you dug me out of my grave and saved my heart from the fate of Ophelia. Keep it one hundred on the land, the sea, the sky. Pledge allegiance to your hands, your team, your vibes. Don't care where the hell you've been. 'Cause now you're mine. It's about to be the sleepless night you've been dreaming of. The fate of Ophelia.
이 코다 W를 듣는 동안 책상 위 혹은 책상 살짝 뒤쪽 여기에 배치하고 들으면 딱 비율이 맞겠다. 그래서 대략 제 책상에 이렇게 코다 W를 배치를 하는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봤는데 그렇게 들으면 아주 최적일 것 같아요. 사실은 그보다는 좀 더 큰 시청실에서 들을 수 있는 넓은 공간에서 듣게 제작이 되어 있는 제품이지만 제품의 디자인 자체가 멀리서 보기엔 좀 아까워요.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미소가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디자인. 어, 실제로 보시면 아마 저랑 유사한 느낌을 갖는 분들이, 특히 저와 이 오디오 세대가 비슷한 분들은, 오디오 이력 세대가 비슷한 분들은 아마 유사한 느낌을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제가 셀레스천 얘기했잖아요. 셀레스천 에스엘 칠백이라는 제품이 있었어요. 그 당시만 해도 대단히 획기적인 사운드도 그랬었고 디자인 자체가 그랬었는데, 이 제품은 이 바깥쪽 마감, 벽을 두텁게 만들고 그 reflecting에 대한 다 에프이에이로 이렇게 측정을 해서 그렇게 만들어낸 LS50, 그것도 이제 메타 버전까지 와 있는 이 제품하고의 차이는 인클로저와 reflecting, 이 품질, 딱 그거만큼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자체도 엘에스엑스보다는 조금 규모가 큰 그런 소리를 내고 있고요. mid bass unit 자체가 엘에스 오십과 동급의 유닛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거일 수도 있는데 인클로저 사이즈로 만들어지는 스케일도 딱 그렇습니다. 다만 다시 얘기지만 그 인클로저 자체의 벽을 두껍게 만들고 bracing을 보강을 많이 한 그런 제품에 비해서 울림을 아주 견고하게 통제한 쪽이 아니라 살짝 울리게 만든, 거기까지 했다면 사운드 자체도 엘에스 오십하고 차별화가 좀 안 되고 가격도 올라갔겠죠. 그래서 약간 다시 얘기지만 네오 레트로, 그런 레트로 사운드의 어떤 울림을 살짝 남겨둔 그게 좀 절묘한 거예요. 그런 사운드를 냅니다. 십이 세대 아주 선명하고 위상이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최신의 케프의 선예도와 해상도를 제시하면서 통의 울림은 엘에스 오십하고는 조금 다르게 만든, 요게 아주 절묘한 설정인 거죠. 그 재생 장르도 이 최신곡들의 신선함 이런 것도 잘 어울리지만 어딘가에 특히 이 중역대 아래쪽 대역에서 독특한 레트로적인 울림을 들려주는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최신의 곡이라 할 수 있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Fate of Ophelia 같은 현재 빌보드 핫백 일 위 곡이죠. 이런 곡을 들어보면 이 곡도 양면이 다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최신예로 다듬은 그런 프로듀싱이 들어가 있지만 어딘가에 nostalgic한 분위기도 담겨져 있어요. 살짝 컨트리스러운 비트도 섞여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그냥 놓치고 스쳐 지나가는 스피커들도 있는데 비해서 코다 W는 어, 이런 소리가 들리네 뭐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반짝거리고 비트를 아주 선명하게 아주 또렷한 imaging과 staging까지도 스피커 뒤쪽에 이렇게 그려내주지만 울림 자체를 차갑고 이렇게 도회적이고 새로 나왔다 조만간 빨리 사라질 유행이 아닌 어떤 긴 여운 같은 게, 그런 분위기적으로 긴 여운 같은 게 뒤쪽에 살짝 담겨있는, 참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그런 울림을 들려줍니다. 녹음에 그게 담겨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최근에 들은 이 곡 중에 가장 독특하고도 아주 멋지게 들었던 그런 Fate of Ophelia였다는 거. 그리고 그냥 이렇게 선명하고 깔끔한 막 씻은 듯한 느낌을 주는 포플레이의 Break It Out 같은 이런 곡은 오히려 케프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 아주 깔끔하게 정돈된, 그리고 이 중저음을 이렇게 끌지 않고 아주 단정하게 딱 떨어지는 이런 느낌까지도 잘 살려줘서 이런 곡들은 케프가 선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영역 중에 하나인데, 다만 여기서도 그래요. 베이스를 아주 타이트하게 잡아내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살짝 통 자체를 얇게 설정해서 LS50 같은 아주 단단하게 밀도를 주는 그런 스피커에는 없는 여운 같은 게 살짝 드러나는, 이렇게 boosting을 남긴다는 의미는 절대 아니고요. 살짝 부풀리는 데가 있어요. 그 베이스 음이 dynamics가 가장 높은 시점에서 살짝 부푸는 그런 느낌 있죠. 그걸 의도적으로 약간 지향한 느낌은 포플레이에서도 느껴집니다. 그런 울림이 가장 좋았던 곡 중에 하나가 소편성 오케스트라가 반주를 하는 그런 현악기 곡들 있죠. 특히 이 기타나 고악기인 류트 같은 곡을 들어보면 이 코다 W의 매력이 아주 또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비발디의 두 대의 바이올린이 반주를 하는 류트 협주곡 있죠. 두 대의 바이올린과 류트를 위한 협주곡이라고 하는 이 외란 셸셔가 연주하는 곡인데, 이 곡이 또 종종 얘기하지만 류트의 울림이 살짝 거칠게 나와야, 긁어주는 느낌이 좀 있어야 이 곡의 느낌이 사는데, 딱 지금 코다 W가 그 한 복판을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곡은 이렇게 들려야 되라는 뭐 그런 메시지를 알려주듯이 류트 울림이 아주 리얼하고 dynamics도 딱 적당한 만큼 나와요. 이거보다 더 큰 스케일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그 정도까지 스케일이 필요한 곡이 아니거든요. 지금 이 곡이 낼 수 있는 그런 파워 핸들링과 dynamics 그리고 질감의 한도 내에서는 코다 W가 아주 최적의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 그런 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코다 W를 들으면서 어떤 분들은 KEF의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포맷의 신제품이라고 보시겠지만, 뭐 저를 포함한 그 시점의 오디오를 이렇게 거쳐오신 분들은 코다란 이름을 KEF의 이름과 함께 기억하는 그런 분들은 코다 W가 굉장히 반가우셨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모습이나 이름이 아닌 사운드를 들어보면 좀 더 반가우셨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네오 레트로, 그 독특한 포맷을 지향한 마치 신세대 복식의 예전 스타일을 살짝 접합을 시킨 그런 아주 독특한 하이브리드 같은 느낌도 같이 들기 시작해서 이 제품을 듣는 동안 무엇보다 아주 매력적인 기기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음악을 많이 듣는 분들은 대부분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다 W, 그런 히스토리와 스타일, 지금 현재 KEF에는 없는 새로운 포맷과 그런 사운드의 제품이 나타났다는 거, 그걸 참고하면서 한번 이 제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원만 꽂으면 블루투스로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스피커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과 얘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